좋은사람들은 보디가드, 예스, 섹시쿠키 등 다양한 언더웨어 및 라이프웨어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속옷뿐 아니라 홈웨어, 애슬레저 등 생활 패션 전반으로 영역을 넓히고 있으며 국내 언더웨어 시장에서 오랜 전통과 브랜드 인지도를 지닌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좋은사람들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 번째로 내수 소비의 회복입니다. 팬데믹 이후 침체됐던 오프라인 유통 채널의 매출이 뚜렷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고, 백화점과 대형마트를 중심으로 보디가드와 예스 브랜드가 다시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그간 억눌렸던 소비 수요가 되살아나면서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온라인 판매 채널의 강화입니다. 좋은사람들은 자사몰을 비롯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쿠팡 에스에스지닷컴 등 주요 플랫폼에서의 입점을 통해 온라인 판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한 마케팅 전략이 엠지세대와의 접점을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어 디지털 전환에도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해외 시장 공략입니다. 중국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지역에 대한 수출 확대 전략이 전개되고 있으며, 특히 베트남, 라오스 등지의 이커머스 플랫폼과 협업을 통해 브랜드 수출 중심의 사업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오이엠이 아닌 자체 브랜드로 수익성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경영 효율화도 긍정적입니다. 지난 몇 년간 적자를 기록하며 고전했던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체질 개선에 나섰습니다. 고정비 절감과 생산 단가 인하 전략을 병행하며 오프라인 매장 정리 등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익 구조가 점차 개선되며 실적 반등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친환경 패션 트렌드에 맞춰 친환경 원단을 적용한 제품군도 선보이며 이에스지 경영을 실현하는 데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브랜드 이미지 향상과 함께 대형 유통업체와의 협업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게 해주는 요인입니다. 하지만 과제도 남아있습니다. 브랜드 노후화에 따른 세대 간 인지도 격차가 존재하며 특히 엠지세대와의 거리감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 좋은사람들은 브랜드 리뉴얼과 인플루언서 마케팅 강화 등으로 새로운 고객층과의 접점을 만들어가기 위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